한국국제협력단 관련 용어 사전 7, 301 사우스 퍼시픽 포럼, SPF 남태평양 포럼, 302 사우스 마이너스 사우스 코퍼레이션 남남 협력, 303 사우스 마이너스 사우스 프라블럼, 남남 문제, 304 스페셜 드로잉 라이츠 SDR 특별인출권, 305 스페셜 프로그램 어브 어시스턴스 포로 마이너스 인컴 덴마이너스 디스트레스트 컨트리즈 인 ss 스파 사하라이남 아프리카 특별원조 프로그램 306 스페셜라이즈드 에이전시즈 어브 더 유나이티드 네이션즈 유엔전문기구 307스타티스틱스앤 디벨로프먼트 어시스턴스 원조통계 308스트래티직 에이드 전략적 원조 309 스트럭처럴 어저스트먼트 구조조정 310 스트럭처럴 어저스트 마이너스 퍼실리티 SAF 구조조정 융자제도 311 스트럭처럴 어저스트먼트 펀드 구조조정기금 312 SAI 지속가능성 313 SAI 디벨러프먼트 지속가능한 개발 314 SAI 디벨러프먼트 골즈 SDG 지속가능한 개발 목표 315 테크니컬 어시스턴스 기술원조 316 테크니컬 코어퍼레이션 기술협력 317 테크니컬 쿠프 마이너스 어멍 디벨로핑 C-STCDC 개도국간 기술협력 318 테크날러지 트랜스퍼 기술이전 319 서드월드 제3세계 320 타이 드론 타이 드론 321-T 리포트, 팀베르겐 보고서, 322-토키오 인터내셔널 컨퍼런스 어브 애프라컨 디벨러프먼트 TICAD 아프리카 개발회의, 323-토털 어피셜 서포트 포 SAI 디벨러프먼트 TOSSD, 지속 가능 개발을 위한 총공적 지원, 324-트리티 어브 마스트리트, 마스트리히트 조약, 325-트리컬 마이너스 다운 팔러시, 트리클 마이너스 다운 정책 326 트라이파타이트 코아퍼레이션 삼각협력 327 엄브렐러 코아퍼레이션 우산 방식 협력 328 언시안 안더 휴먼 인바이런먼트 언시에이치 유엔인간환경회의 329 유나이티드 네이션즈 에저케이셔널 사이언티픽 언드컬처럴 오거너제이션 유네스코 유엔교육과학문화기구 330 유나이티드 네이션즈 차일드 마이너스 펀드. 유엔 아동기금. 331 유나이티드 에난 컨퍼런스 안더 엘 l 디 c 최빈국 유엔회의. 332 유나이티드 네이션즈 시안 안인바이런먼트 언드 디벨로프먼트 유엔시디 유엔환경개발회의. UN 333 유나이티드 에난 an 시안 안트레이드 언드 디벨로프먼트 언크테드 유엔 무역개발회의. 334 유나이티드 네이션즈 디벨로프먼트 데케이즈 UNDD UN개발 10년 335 유나이티드 네이션즈 디벨로프먼트 프로그램 UNDP UN개발계획 336 유나이티드 네이션즈 디벨로프먼트 어시스턴스 프레임워크 UNDAF UN개발원조 프레임워크 337 유나이티드 네이션즈 에코나믹 언드 소셜 커미션 포에이저 언더 퍼시픽 ESCAP UN 아시아 태평양 경제 사회의 사회 338 유나이티드 네이션즈 인바이러먼트 프로그램 UNEP UN 환경계획 339 유나이티드 네이션즈 익스펜더드 프로그램 어브 테크니컬 어시스턴스포 에코나믹 디벨라프먼트 UN 경제개발기술 원조 확대계획 340 United Nations Industrial Development Organization UN IDO UN 공업개발기구 341 United Nations Population Fund UN 인구기금 342 United Nations Regional Economic Commissions UN 지역경제위원회 343 United Nations Relief and Rehabilitation Administration UNRRA, UN RRA UN 구제보흥사업국 344 유나이티드 네이션즈 스페셜 펀드 유엔특별기금 345 유나이티드 네이션즈 발런티즈 unv un봉사단 346 어퍼 미덜 인컴 컨트리즈 umic 고중소득국 347이어러그의 라운드 어 우루과이 라운드 348 어스 트레이드 언드 디벨롭먼트 에이전시 tda 미국 무역개발청 349 밸류 가치 추가성 350 벨류 CAIN 비즈니스 가치 사슬 351임먼인디벨롭먼트 WID 여성과 개발 352 월드 푸드 프로그램 WFP 세계 식량 계획 353 월드 헬스 오거너제이션 후 세계보건기구 354 월드 서머포 소셜 디벨롭프먼트 WSSD 사회개발 정상회의 355 월드 트레이드 오거너제이션 WTO 세계 무역기구. 리치켓 티스토리, 리치켓 TV.